냥쉐 여행을 마치고요. 이제 제가 양곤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낭쉐에서 양곤까지 가는 버스가 자주 있질 않아요. 쉐낭이라는 곳까지 툭툭을 타고 왔어요. 아, 지금 양곤으로 가기 위해서요, 버스를 타는데 제일 좋은 걸로 타봤어요. 왜냐면 너무 장거리라서. 이야, 좋다. 미얀마에는 이런 장거리 버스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건 만달라메라는 버스 회사인데 좌석이 이제 가로로 3개만 놓아 있어서 우리나라 우등버스 같은 겁니다. 물론 이제 가격은 비싸고요. 아, 여기 딸기를 가지고 다니시는구나. 발라올래?
တဘူး9000ရှင်
5,000짜리.
5천짜리야?
ဒါအချိုသီး ရှင်အဝေးတဲ့လို့ရရှင်
어우, 2,500원이구나. 이 지역에서 나는 게 딸기예요?
ဟုတ်တယ်ရှင်ဒီကထွက်တာရှင်
네, 아홉 반에서 나온.
아웅반에서 났어요.
ဟောအဲ့ကိုရီးယားနဲ့တွေ့နော်
미소가 너무 이뻐요.
시랄라네.
또 딸기 하나 주세요.
두부
တပူလာရှင်နတ်သမီးအိမ်နဲ့တူ
많이 파세요.
그냥 봐.
응. 와, 이게 저 아보카도잖아요. 4,000짜리야?
예.
800원. 진짜 많이 주시네. 와, 딸기가요 아주 먹음직스럽게 생겨서. 민혁 씨, 딸기 맛있다 이 나라.
네, 이쪽가 더 맛있어요.
아, 이거
아웅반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 지역에서.
이거 맛있다. 야. 이 딸기 진짜 맛있는데요? 거기 해발이 높은가 보다. 딸기가 이렇게 맛있는 게 나오는 거 보면.
맞아요.
해발이라는 게 의미 알아?
알아요. 해발이 바다에서 제일 높은 데죠.
응. 맞아, 맞아. 지금 검문 검색을 심하게 하고 있어가지고요. 차가 지금 수 킬로미터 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와서 이제 아이들이 구걸도 하고요. 이 순서를 기다리다 보면 여기서 몇 시간을 대기해야 된대요. 아, 지금 사람들이 다 내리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 차량을 엑스레이를 다 투시해서 찍는데요. 그래서 걸어서 지금 검문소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검문소를 향해서 다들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 검문소 통과하는 게요, 다른 나라에서 국경을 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야, 이런 거 말고는 뭐 이렇게 크게 불편한 거는 큰 도시 위주로 다니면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버스가 엑스레이를 다 통과했고, 그리고 아, 이거 아이들은 또 여기 뭘 달라고 하는데 참. 민혁 씨 한 20일 동안 나오고 나 같이 해주냐고 고생 너무 많이 했어.
예.
근데 무거운 배낭까지 또 지고 다니냐고 말이야. 어?
<laughs>
통역도 잘해주고 너무 고마웠는데 한국 분들이 민혁 씨하고 여행 같이 하고 싶어 하더라고. 그 오면 좀 가이드를 좀 잘 좀 해줘요.
예, 제가 열심히 근무해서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약속했지? မင်္ဂလာပါ.
제가 지금 택시를 타고 쉐다곤 파고다를 가고 있는데 사실은 며칠 전에 다녀왔어요. 제가 새 장비를 다룰 줄 몰라가지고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다시 쉐다곤 파고다를 가고 있어요. 아, 오늘도 저하고 여행을 같이 할 민혁씨, 아유, 아주 잘생긴 민혁씨. 근데 민혁, 너무 지금 우리가 속이 상하잖아. 여기 왔다 갔는데 다시 찍는 것도 문제고 입장료 엄청 비싸잖아.
예, 맞아. 예, 2만 짜리.
얼마지? 2만 짜? 2만 짜리 다시 내려니까 어제 왔다 갔는데 다 날라가서 다시 들어가려고 한다.
예.
그러니까 우리 한번 해보자.
네, 해볼게, 네.
들어주실까?
ဖြစ်ချင်တော့ကျွန်တော်ပေါ်မှာတက်ဖို့ပဲရိုက်ပြီးတော့ရိုက်ပြီးပြန်ရိုက်ချင်တာပြန်ရိုက်တော့ ထပ် ပေးရမှာ
ဝင်လေးပေးရမှာ ပဲလေ ပေးရမှာပဲလေမစားတနေ့တခါပဲလေ ဝမ်းတိုင်း
အာ အန်တဲ့ 네.
안 된대. Actually, a few days ago I am come here. I make a video, but I'm mistake.
အင်္ဂလိပ်လို
My video is filming all disappeared.
နံပါတ်လေးနော်
협상에 실패했어요. 입장료 중에 제일 비싼 데가 여기예요. 외국인은 2만 짜시고요. 내국인은 무료입니다. 론지 입은 모습이 이쁜가요? <laughs> 이 쉐다곤 파고다는요, 양곤에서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높이 건물을 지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 쉐다곤 파고다는 부처님 생전에 8개의 머리카락을 얻어다 이곳에 안치하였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저 꼭대기 좀 보이는 것이 한 100여 미터 정도 되고요. 탑 꼭대기에는 76캐럿의 다이아몬드를 포함한 총 4,351개의 루비, 사파이어, 대형 에메랄드가 있다고 하네요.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셔서 저렇게 기도를 드리거나 또는 이제 이렇게 쉬어서 가는 그런 안식처가 돼주고 있습니다. 그 부처님이 태어난 것이 인도의 그 룸비니라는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인도에 가면 불교는 거의 찾아볼 수 없고 이제 힌두교로 바뀌었고요. 최대의 불교 국가가 스리랑카하고 미얀마라고 생각이 들어요. 라오스의 루앙프라방이라고 거기 가도 불교 유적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요. 미얀마하고 비교하면 사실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미얀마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미얀마 사람들은 있잖아요. 성이 없어요. 이름 앞에 성을 우리는 붙이잖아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다 family name이라고 가지고 있는데, 미얀마 사람들은 성이 없고 요일이 붙어요. 그러니까 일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일요일을 상징하는 그런 게 붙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보면 무슨 요일에 태어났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수요일이랍니다. 지금 여기서 기도를 드렸잖아요.
ဟုတ်တယ်ဒီနေ့နဲ့
예,
무슨 기도를 하셨어요?
ဟုတ်တယ်အဲ့လိုဒီနေ့ပါအတွက်
아, 외국 가려고?
하고 있는 왜
혹시 한국 아니에요?
코리아 봐요သွားချင်လား
ကိုရလည်းကြိုက်ပါ ဆိုလို့ပါ ပြီးရင် hip hop တွေ
예.
서울에 공부하러 오고 싶은 게 아니라 놀러 오고 싶은 거구나.
랄레지나 보네 코리아. 예. 아, 이 친구는 한국에서 태어났대.
한국에서 태어나요?
예.
Yaoi University at her father is.
아이고, 반가워요. 이거 영양갱이니까 요거 공부하다가 지칠 때 하나씩 드시면 피곤이 싹 가라앉아요.
စားတယ်
안녕히 가세요. 밥 먹었어?
ထမင်းစားပြီလား 안 먹었어.
엄마 아빠는 어디 있어요?
예, 이모랑 같이 살아요.
이모와 같이 살아. 뭘 팔았어요?
ဘာရောင်းတာ
아, 꽃 팔아서 버는 거야?
네네.
그거 얼만데?
ဘယ်လောက်ရပြီလဲ
보여줄 수 있어요?
1700ကျပ်ရှိ 네네.
1700잣? 지금 왜 서 있어요?
에?
아저씨 밥 사줄까?
괜찮대. 간식 같은 거.
가자, 아저씨가 밥 사줄게.
먹다 사면. 괜찮대.
아, 그럼 매일 꽃 팔아?
내일ရောင်းတာပေါ့예. 예.
집이 어디 있어요?
야, 배나마. 아, 길거리에 사는.
길거리에 살아? 아, 참. 여기서 계속 있을 거예요?
두 사님 예.
뭘 기다리냐고.
브루사. <laughs> 심심해서 여기서.
그냥 놀 데도 없고.
예.
저기 가자. 아저씨가 뭐 좀 사줄게.
잠깐만.
응. 이름이 뭐예요?
ADD.
ADD?
예.
먹고 싶은 거 골라요.
사진 알고.
응.
왜 마
골라요. 그냥 고르면 돼.
응.
뭐가 맛있을까?
예.
그거 맛있겠어? 많이 골라. 더 골라도 돼.
အိမ်တက်လည်းယူရလေ မေအတွက်တော့
먹고 싶은 거 많이 사. 아저씨가 다 사줄게. 그건 아주머니가 먹고 싶은 건데 얘가 <laughs> 먹고 싶은 거가 아니고 네가 먹고 싶은 거.
တော့ကိုရေးလိုက်ပြလိုက်တော့ယူအိမ်တက်လည်းယူရ
그래, 좋아.
တက်ယူယူသမီးဘာလို့ရေးလဲ အေး
아이고, 잘 못 그러는구나.
ဆိုဘောလေးမှာလဲပြလိုက်ပြလိုက်ပေးထား
가자, 우리 디디 밥 사줄게. 가자. 메뉴 저기 있다.
마
예.
ဦးရွပြမယ်ဟင်းကကြက်သားရှိတယ်ဝက်သားရှိတယ်ဆိတ်သားရှိတယ်ငါးပန်းမွေရှိတယ် ပဇွန်ရှိတယ်သူကလည်း
아니야, 아니야. 얘가 먹고 싶은 걸로 고르게 해요.
စိတ်မဟုတ်ရှင်
아, 이거 또 주네. 이건 뭐야?
ခဲသီးနဲ့ရှိတယ်ဝေပါ ပြောင်းမှုကြော်ယူလာခဲ
먹어. 괜찮아. 할아버지인데 뭐 어때? 할아버지야.
စားသမီးစား ကျွန်တော်ဝက်သားနဲ့တော့
맛있게 먹어.
ဝက်သားနဲ့တပွဲကိုဦးရဲစားမယ်
빨리 먹어.
စားစား
맛있어요?
စားစား
할아버지도 여기서 모임과 같이 먹으니까 옆에 사람들 무서워할 필요 없어.
아, 배야 좀
맛있게 했네.
자, 이것도 떠서 먹고. 할아버지는 네 거 안 뺏어 먹어요.
သူစားပါဘူးတဲ့
자, 맛있게. 야채는 좋아해?
အတိ မကြိုက်လား
야채는 싫어해? 그럼 야채 할아버지 거다. 야채는 할아버지 먹는다. <laughs> 맛있는데 왜 안 먹어? 똥집이잖아, 이게 똥집.
네, 또
똥집 좋아해?
ကြိုက်တာ 예.
이거 좋아해. 이거 할아버지 뭐 하나 먹어도 돼?
တခုစားမနော်တဲ့
그래요. ADD 이름 누가 줘줬어요?
ကလေးနာမည်ဘယ်လိုအမေ어머니
엄마가? 맛있게 먹어요.
စားစား ဝါစား
<laughs> 동생.
ကြောက်ရတာမောင်နှမရှိတာ
မန္တလေးမှာနေရ
같이 안 살지?
예, 그런 거 물어보면 좀 마음이 아플 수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더 이상 안 물어볼게. 오늘은 내가 ADD 할아버지야.
예, 국물도 좋아요, 애들이.
아, 국물을 좋아해?
예.ဒီမှာဝယ်စားနေရဘူး
자, 그 돈은 어디다 놓든가 해. 저렇게 잊어버리면 어떡하려고 저렇게 들고 있어. 물도 먹고 먹어야지. 그래. <laughs> 그래, 물도 먹고 먹어야 돼. 체할 수 있어.
တော်ပြီလားဘယ်ဘူးလို့တဲ့
아, 배불러. 이제 옷 그거 하나밖에 없어?
အင်ဂျီတွေရှိတာအိမ်မှာ
အာရတယ်မျိုး
할아버지하고 저쪽에 놀러 갈까? 아이고, 이제 좀 정을 붙이는 것 같으네.
예.
처음엔 좀 두려워하더니, 그지?
예.
응. 할아버지가 놀러 갑시다.
나 다음에
오케이. ADD 옷 하나 살까?
စကန်နဲ့အမီအပူ
여기 이쁜 옷 있네.
야바 지라.
အမီလေး ခဏရင်
어.
이거 아주머니가 이쁜 옷 말고 얘가 사고 싶은 걸 해야 돼.
တမိပါယူမလဲ
아, 그게 이쁠 것 같아?
အစိမ့် ကြိုက်
이거?
내 마음.
그게 더 이쁘겠어?
예.
အဝါရောင်
오, 이쁘다.
လာတယ်
<laughs> 이거 주세요.
ဒီကောင်လည်းပြောနော်
좀 깎아주시는 않나?
ဟော ရတယ်တောင်းတစ်ထောင်နဲ့ယူပါ
어?
예,
좀
နော်
초짜 깎아준대.
초짜.
네.
아주 퍼 깎아줘봐요. <laughs> 만짜세 해주실라우?
သိမ်းထားအောင်
တောင်းတော့ပေးပါလား
စိတ်ချမ်းသာပါတယ်ယူပါတော့အားဆို 900ပဲညက်မယ် လို့
예, 예, 만자스로 해준대.
만짜?
အဲ
이야, 역시 아주머니 좋으신 분이요.
ကိုရီးယားလား
한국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또 딴 옷 살고 싶은 건 없어?
또 잡아로 준대래.
하얀 거?
ဒါလားသမီးဒါလား
그래, 이것도 안 사자.
အမီလေးသမီး ဒါရတယ်နော်
아이고, 아저씨 좀 봐봐.
이거 6,500짜리.
응. 그래, 그럼 이걸로 하자. 이거 좀 싸게 해주시오.
샤와 오네.
ရှော9000နဲ့ပဲယူ ပါလို့ နော်
5천 자스로 예, 해주네.
5천짜스로? 아이, 그래, 역시 아주, 아주 부자 되실 거야.
နော် ကျေးဇူးတင်ပါ တယ
나도 또 해표 마, 엘레.
် ဒီနာနဲ့ဝယ်ပေးရပြီ နော်
응, 예.
ဟုတ်ကို
ADD 다음에 오면 또 만나자 우리.
아, အားကစားကွင်းဝေးလို့မသွားတော့ဘူးနော်နောက်တစ်ခါလာလဲလို့ရှိရင်
밥 꼭 챙겨 먹어야 돼요. 굶으면 안 되고.
ထမင်းသေချာစားနော်နောက်နေ့ရ နှုတ်ဆက်နှုတ်ဆက် ပါတယ်လို့ပြော
억수, 억수. 응, 응, 응.
ဘိုင်ဘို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laughs> 그래, 그래. 안녕. 쉐다곤 파고다 바로 앞에 아웅산 묘가 있어요. 이 아웅산은 미얀마의 국민적인 영웅이죠. 독립운동가였었는데요. 모든 외빈들이 오면 여기를 방문하는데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여기를 1982년도인가 3년도인가 방문했는데 대통령이 오기 전에 많은 각료들이 여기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폭탄이 터진 거죠. 그 장소가 바로 여기인가요?
예, 예.
이렇게 영혼을 담은 대지라고 해가지고 추모 기념비를 만들어 놨네요. 1983년 10월 9일입니다. 그 사건이 일어났던 때가 바로 이 장소에서 폭탄이 터진 거죠. 대한민국 순국사절 추모비가 여기 들어오면 있습니다. 그때 서석준 부총리 겸 경제기획원 장관의 이름이 제일 앞에 있고요. 이범석 외무부 장관, 다들 그 기라성 같은 분들인데 안타깝게 여기서 이제 돌아가신 거죠. 호수가 아주 시원하게 펼쳐진 곳이 있어요. 깐도지 호수라고 하는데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쉐다곤 파고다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것이 까라웩 팰리스라는 것이고요. 깐도지 호수는 이 둘레가 한 8km 정도 된다고 해요. 시민들에게 어떤 휴식 공간도 제공하고요. 저 앞에 보이는 까라웩 팰리스에서는 전통 공연이 이제 저녁마다 열린다고 하는데 지금은 안 열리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결혼식도 해요.
결혼식도?
부자들이.
부자들이?
예, 예.
양곤 여행을 하다 지치면 와서 잠시 쉬어가는 곳으로서는 아주 괜찮은 곳이에요. 와, 시원하다.
네.
여기 말이야, 식당들도 좋은 곳들이 많고 찻집도 있고 그러네.
여기가 부자들이만 많이 오는 지역이라서 다 비싸요.
그래?
예, 식당들.
그럼 우리 부자도 행세 좀 한번 해볼까? <laughs> 얼마나 비싸길래 일반 사람들은 못 와?
네, 네.
그럼 우리 저 비싼 저 커피집 한잔 하러 갑시다. 저기 바로 저 앞에 있네.
예, 예. 예.
이야, <laughs> 커피집이 아주 깔끔하다. 쉬어갑시다.
커피.
커피.
예.
세트 메뉴 괜찮다.
네. 저는 300 콤보.
밑에 거?
네, 밑에 거.
그래, 오케이. 이게 좀 비싸다, 비싸긴 여기가 진짜.
예.
<laughs> 메뉴가 나왔어요. 와, 근데 <laughs> 시커멓게 생겼네 이거. 고기도 잔뜩 넣고. 이게 3,500원이래요. 세트로 해가지고. 부자들이 먹는 거라고 해서 특별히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한국 분들 오면 주로 뭐 먹어요?
주로 한국 식당이나 쇼핑몰 안에 있는 식당에 많이 가요.
아, 깨끗한데 나같이 여행하는 사람은 드물지.
네, 처음 보요.
이상해요?
<laughs> 조금 이상해.
<laughs> 조금 이상했어?
너무 많이, 많이 왔어요.
잘생긴 쪽으로 화면이 더 가야 돼요. 나는 볼 게 없어. 먹는 형태도 좀 내가 다르고 여행하는 형태도 좀 달라?
네. 네, 많이 다릅니다. 보통 한국 분들은 유명한 곳에만 가고,
응, 응. 아, 유명한 곳?
네, 알려진 곳만 가시고,
응. 나는 어딜 가든가?
또 다 가요. <laughs>
<laughs> 다가? 이렇게 쇼핑몰 이런 데는 나는 안 가요. 현실의 사람들의 실제 생활상을 볼 수 있는 것, 이런 걸 찾아가다 보니까 민혁 씨가 좀 힘들 수도 있어.
네.
그게 여행이라고 생각해. 호텔 같은 데는 한국에 있는 호텔이나 여기 있는 호텔이나 똑같아. 쇼핑센터도 한국에 있는 거나 여기 있는 거나 큰 차이 없어요. 근데 실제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완전히 달라요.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여행이 우리가 한 20일간 했잖아.
네.
그런데 상당히 좋았어. 그런 데를 볼 수 있어서. 바간에 갔을 때 그 농촌 마을 갔던데.
보통 이런 거는 미얀마 사람조차도 못 보는 사람은 많아요.
응. 몰라? 그러니까 내가 미얀마 사람보다도 더 속속들이 미얀마를 본 거네.
네. 네, 네.
근데 다음에 한국 분들이 오면 그런 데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
네.
좀 잘 안내를 해줘요.
네, 네.
나한테 했던 것처럼.
네, 꼭 하겠습니다.
하여튼 민혁 씨 때문에 즐거웠어요, 나는.
네, 감사합니다.
응. 야자수 나무인가? 아주 시원합니다.
예.
깐도지 호수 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멋진 숲길을 걸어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မြို့လည်းရောက်
양곤 시내입니다, 여기는. 어떻게 생겼을까 되게 궁금했는데 건물들은요 많이 낡았죠.
ဒီစမရဘူး လား အဲ့မှာ
타임시티라고 하는 곳인데요. 쿠데타 전에는 여기서 이제 그 K-팝 공연을 사람들이 하기도 하고요. 대회도 했다고 합니다. 아주 현대적인 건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다니는 사람들은 차이나타운이라든가 이런 데서 봤던 사람들하고 옷차림 자체가 달라요. 물가도 여기 이제 좀 비싸네요. 오, 야, 이 쇼핑몰은, 이야, 이거 뭐 멋진데? <laughs> 아니, 이게 미얀마에 있다니. 이 주상 복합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건물에 아파트가 있더라고요. 그 아파트가 월 임대료가 얼마인지 지금 알아보러 가고 있어요. 이야, 진짜 근사하다.
아, 여기 임대 사무실이 있어가지고 와봤어요. 이야, 이거 뭐 엄청 멋지다. 이거 천장 좀 봐, 이거. 가격을 한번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가격이 상당히 세네요. 보니까. 40.2 평방미터니까 아마 한 12평 정도 되는 건데, 임대료는 월 120달러랍니다. 관리비는 168불. 이것도 전기수도는 별도입니다. 미얀마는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은 허락되지 않고 있고요. 법인을 통해서는 또 이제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을 한번 직접 들어가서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이게 좀 비어있는 집이라서 정리가 아직 안 돼 있구나. 아주 근사하죠? 침대가 하나 있고, 그리고 화장실. 오, 뭐 화장실이 이렇게 넓어? 네. 욕조도 있고, 양곤 시내 모습이 쫙 볼 수 있네요. 여기는 아주 숲으로 덮여 있어요. 너무 그 거실하고 이런 게 너무 작아요. 이게 12평짜리인데요. 금액이 월 156만 원이랍니다. 세다. 아이고, 무섭지 않아요?
네, 안 무서워.
안 무서워요? 밍글라바. 저기 동자승들이요, 지금 이제 탁반을 하러 다니는데 너무, 뭐야, 담배 피우면 안 되지. No smoking.
ငါတည်တယ်အာတလားငါနားလဲပါတယ်တက
자유분방하다 그래야 되나요?
မနီ
그래, 만니가 있나 모르겠다.
ရှရှရှရှရှ ရဟိုလိုညက်အတိုင်လို့
아유, 지갑을 열으니까 또 이렇게 좋아하네.
ရ
자, 그렇게만 할게요.
ငါ မင်းဟာ
알았죠? 어? 아니야, 이제 이거.
No no no
근데 나눠 가서 나눠.
no
스님 떼쓰면 안 돼요?
no 你看
가요.
没好，你去没看那么开，我去没去。
그래. 자, 예, 예.
哎
예, 예.
呀，下路那边啊，
그래요. 스님 왜 또 오셨어요?
我看完的，
아, 자꾸 오면 안 돼요, 이제는.
你问你，
예?
阿鲁，阿拉阿鲁来
이제 그만이에요. 이제 더 요구하시면 안 돼요.
，no，我们去呢，我们去，
No. No. No.
那就走，我呢，
스님들, 아니 되옵니다. No way, no way.
我你做乜嘢呢？
양곤에서의 마지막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미얀마에서 제일 맛있던 것이 뭐인가 하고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제일 맛있어요. 아마 우리 같으면 이게 뭐 뒷고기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곱창도 있는데 곱창도 엄청 크게 썰어주셔. 오, 저거 봐.
တော့ဒီမှာထောင်မှုစားပါဘူး
발라올래요, one piece.
အေးရ200 300 500ဆက်လက်ကြည့်ပြော
어?
Small piece 100.
아, 4 piece 100. 아, 오케이.
100, 200.
여기다 국물을 듬뿍 넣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여기다 이제 뭐 고추도 넣고 하면 이게 아주 매큼한 게 맛있어요. 소스 좀 해서 내장을 <laughs> 내장이 나면 안 되지. 이게 소곱창이야. 이거 하고 꿀꿀꿀.
Wait, wait. No, no, no.
이거 좀 썰어줘 보세요. 이거
Okay.
나사? 이게 나사래요. 오, 요거 하나에 이거 200원씩 해요. 아우, 이거 한국 영양갱인데 애기 주세요. 애기. 어느 게 제일 맛있어요? 아, delicious, yummy.
Yummy.
어느 거, 어느 거?
ဒါလည်းရှာ This one, this one.
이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는 거라 그러네. 맛있다. 이게 맛있네.
ဒီမှာရှာချလာဘူး
현지인이 골라준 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어디야요? 그거 뭐 돼지 혀. <laughs> Delicious?
It's delicious.
How many times you come to here?
Once a month.
One month?
Once a month, yeah.
Your favorite food this?
Yes.
아, what do you like is best? 아, tongue. 아, tongue.
Interesting.
아, 내장하고 혀가 제일 좋다고요?
ရှာတော့ ပြတယ်
이 tongue.
အထက်ကဟို တော့ညီမကြီး
Tongue이에요. 미얀마 이것 때문에 <laughs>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곱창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에 200원씩이야. 근데 맛은 정말 저 끝내줘요. 아, how about this?
Yeah, it's a kind of interesting, but I don't know the specific name.
You know, you don't like this?
Actually, I like, but I like the bigger one. <laughs>
아, bigger one. 야, 야, 아하. 나도 큰 거 먹어야 돼. 조그만 거 맛이 없는가 보다. 곱창 원 없이 먹고 가요, 오늘 저녁에.
အဲ့အချင်းကြီးတချင်းဟုတ်ပြီ
Oh, okay. Yeah.
What is this?
Kind of the
입천장 같은 건가 봐요.
တို့ရပြီနော်ဒီမှာ
안녕히 가세요. 또 오세요. 또. <laughs> 꼬부러진 거 이거는 얼마라고요?
This is 500.
500? 아, 이거 비싸구나. 이거 꼬부러진 건.
This is straight. Straight 100.
아, 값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었네.
So if you break one once, it's 200.
몇 번을 꺾었냐에 따라서 다른 거야. 하나도 안 꺾은 건 제일 싸. 100짜시고요. 두 번 꺾은 것은 200. 세 번 꺾은 것은 500. 이러네. 잘 골라 먹어야 되겠네. 아, 이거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이 다 꼬부라진 것만 먹어서 비싼 것만. Can you count it?
8,000.
아, 이거 이렇게 먹어도 3,000 얼마밖에 안 돼? 어, 뭐다 이거? Present? Only me?
이거
아, it's a good customer, 야? <laughs> 단골 손님한테만 주는 이 물이래요. 아, 미얀마에서 마지막 저녁 정말 배불리 잘 먹었네요. <laughs> 예, 코리아 영양갱 맛있어요. My friend, you also.
Thank you. Thank you.
어.
ကျေးဇူးတင်ပါတယ်
아,ကျေးဇူးတင်ပါတယ်. Yeah. See you, see you. Bye bye. Yeah. <laughs> 아, 호텔은 이 럭샤를 타고 가야 돼서 Let's go. Go. 가요. 랑군 호텔. 오케이. 밤 공기가 시원합니다. 여기도 겨울이라서. 한 번 탈 때 1,000짜시에 우리 돈으로 한 400원, 450원. 거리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매징한 거 다 이걸로 달릴 수 있어요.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자, 우리 호텔 다 왔네요.
양궁.
랑군. 제주찐 바데. 1000.
오케이.
오케이. Bye bye. 저는 지금 한국으로 가려고 공항에 나왔습니다. 요번에 여행은 약 한 20일 정도 했는데요. 좀 어려움이 있었죠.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laughs> 짐이 안 와가지고요. 2, 3일 동안 고생을 했고요. 그리고 관광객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군부의 쿠데타로 또 많은 지역에서 또 내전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제가 여기를 일찍 떠나는 것도 갈 수 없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대도시 정도만 갈 수 있고요. 나머지 지역은 내전이 지금 격화돼서 갈 수가 없네요. 미얀마에서 가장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일반 백성들이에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요. 제가 아직까지 다녀본 국가들 중에서 가장 경제적인 사량이 어렵습니다.
Your attention please. This is the final boarding announcement for Myanmar Airways International flight number AM8012 Incheon.
감사합니다.